그동안 한인타운을 상징하는 각종 조형물에 지저분한 낙서들이 가득 차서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오늘 한인회가 낙서를 지우는 대대적인 청소 작업을 벌였습니다. 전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올림픽 거리를 중심으로 곳곳에 세워진 엘에이 한인타운을 상징하는 조형물. 한인사회의 노력으로 엘에이 시정부의 지원을 받아 한국 전통 문양으로 재단장했지만 어느 사이에 낙서로 더럽혀졌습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낙서로 흉측해진 한인타운 조형물들을 깨끗이 청소하는 작업에 나섰습니다.
설치물에 이 낙서, 프린트, 낙서를 지금 하는 데에서 솔수면서 앞으로 한인타운을 예쁘게 좀 어, 가꾸어 달라는 의미에서 주니어 한인회를 동원해서 지금 어, 우리 설치물에 낙서 지우기 운동을 지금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낙서를 함부로 하다가 적발되면 중범죄로까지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낙서는 갱범죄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제거할 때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낙서 하나 이제 얼마나 크게 했냐에 따라서 다 틀리죠. 하나도 만약에 벽 전체를 했다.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만약에 지우는데 사백 불이 이제 넘는다 그러면 이제 중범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 군데 해갖고 그걸 다 합쳐갖고 할 수도 있고요.
특히 오늘 낙서 제거 작업은 한인 일 점 오 세와 이 세들이 주축으로 진행돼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깨끗하고 그리고 이쁜 건물을 이렇게 낙서하기에는 좀 한국인으로서 그게 좀 마음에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닦으면서 깨끗이 어, 치우면서 그게 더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거든요.
엘에이 한인회는 앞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낙서를 정기적으로 제거해 깨끗한 한인타운의 이미지를 만들어 나갈 방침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